안녕하세요 여러분, 번개탄입니다. 오늘은 마이블로그 빌더 사용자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사용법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챗지피티 voice 모드로 챗지피티를 초대했습니다. 한번 인사 한번 해보실까요? 챗지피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챗지피티입니다. 어, 마이블로그 빌더 사용법 소개 함께하게 되어 기쁘네요. 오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물어봐 주세요.
어, 우리 그 회원님 중에 한 분이 어, awakeninside 점 케이알 도메인을 구매하셨어요. awakeinside 점 케이알. 어, 챗지피티 도메인을 구매할 때 구글 검색을 대비해서 어떻게 이름을 짓는 게 좋을까?
도메인 이름을 지을 때는 짧고 기억하기 쉬운 게 좋고 또 키워드가 명확하게 들어가면 검색 엔진 최적화에도 유리하죠. 그리고 너무 특수한 기호나 복잡한 스펠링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쉽게 기억하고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어, 이번에 새로 awakeinside 점 케이알이라는 도메인을 사용하셨는데 화면에 보이는 것 같은 awake, 뭐 깨우다, inside, 뭐 내면을. 그래서 이분이 어떤 명상이나 이런 걸 주제로 하신다고 하는데 이 도메인이 그런 측면에서 어때, 어떤 것 같아?
어, 도메인이 정말 주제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Awake와 inside라는 단어 조합이 뭔가 내면의 깨달음이나 명상을 연상시켜서 굉장히 인상적이고 또 기억하기도 쉬운 것 같아요. 어, 정말 좋은 선택을 하신 것 같네요.
도메인을 새로 따면, 등록을 하면 서버로 연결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도메인, 이게 일반적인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awakeinside 점 케이알이라는 도메인을 우리가 그 도메인 발급 업체에서 도메인을 구매를 하면 이 구매했다고 내 서버랑 연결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name server 항목이 있어요. 모든 그 도메인 구매 업체에 내가 도메인을 구입하면 이렇게 설정 화면이 있는데 그 중에 요 name server 디엔에스 요 항목으로 클릭을 하시면 name server 등록하는 화면이 있는데 마이블로그 빌더의 name server는 엔에스 원 점 엠블로그 점 케이알 또는 엔에스 투 점 엠블로그 점 케이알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name server를 등록해 주셔야 마이블로그 빌더 서비스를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도메인과 서버를 제대로 연결하려면 name server 설정이 정말 중요하죠. name server를 정확히 지정해 주셔야 도메인이 제대로 작동하고 마이블로그 빌더 서비스도 원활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이제 웨이크 인사이드 점 케이알이라는 분이 회원가입을 하셨고, 어제 mentalhero 점 케이알을 또 누구 한 분이 하셨는데 이분도 이 도메인이 MentalHero, 멘탈 히어로는 이게 뭐냐면 멘탈이 정신이니까 정신을 뭐 이렇게 다잡는다, 이런 의미로 mental hero 하셨나 봐요. 그래서 이거 건강이나 정신건강 이런 거 다루시는 분인데, 이분은 제가 어제 세팅을 해드렸는데 이분 사이트를 보면서 제가 이 도메인을 새로 땄을 때 가장 중요한 핵심 어, 선행 작업을 알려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구글이 우리가 별, 별, 별다른 작업을 하지 않아도 구글이 새로운 도메인이 있으면 그거를 그 계속 주기적으로 방문을 해서 어, 이 사이트가 뭐지? 어, 새로 생겼으니까 관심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사이트를 방문해서 어, 우리가 보, 우리 사람들이 볼 때는 글자들, 글자나 그림만 보이는데 이 구글 어, 검색 엔진 같은 로봇이 볼 때는 이게 이거를 그림으로 보는, 글이나 글, 그림으로 보는 게 아니라 어, 그 검색 엔진이 쉽게 알 수 있는 에이치티엠엘 태그라는 걸로 그 사이트를 읽는데 그 태그 안에는 meta 태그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사이트의 어, 속성이나 설명, 그 다음에 뭐 키워드 이런 것들을 정의해 놓는데 우리 눈에는 안 보이죠. 그래서 그게 일단 구글 검색 엔진이 우리 사이트에 방문해 가지고 그걸 읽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분석하는 거예요. 사이트가 어떤 건지, 글이 있든 없든 그걸 읽어서 하는데 아무것도 내용이 없으면 구글 입장에서는 어 이거 아무것도 없네 하면서 이제 가, 돌아갔겠죠. 근데 그게 계속 누적이 되다 보면 아 이거 죽었나 보다라고 낙인을 찍어버립니다. 그래서 반드시 사이트가 개설이 되면 meta 태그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 어, 챗지피티 meta 태그 설정 이게 왜 중요한지 다시 한번 네가 설명해 줘.
어, meta 태그는 검색 엔진이 사이트를 이해하는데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요소예요. 어, 예를 들어 meta 태그를 통해 사이트의 제목이나 설명, 키워드를 설정해 두면 어, 검색 엔진이 그 정보를 활용해서 검색 결과에 더 잘 노출시켜주고 사이트의 성격을 파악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사이트를 처음 만들 때 meta 태그를 잘 설정해 두면 어, 검색 엔진 최적화에 큰 도움이 되는 거죠.
어, 그제 내가 아까 그 meta 태그 설정을 오랜 기간 안 했을 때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 이, 어, 이거 사이트가 어, 죽었나 보다라는 그런 어떤 낙인이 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게 맞는 얘기야?
맞아요. 그러니까 meta 태그 설정을 오랫동안 하지 않거나 사이트에 내용이 거의 없으면 검색 엔진 입장에서는 그 사이트가 활성화되지 않은 것처럼 인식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어, 검색 순위에서도 불리해질 수 있으니까 어, 되도록이면 사이트를 개설하실 때 meta 태그를 잘 설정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이름을 자꾸 바꾸시는 분이 있더라고. 어, 이거 빨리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일단 대충 입력을 하는 거야. 그랬다가 며칠 후에 바꾸고 또 며칠 후에 또 바꾸고 또 바꾸고 또 바꾸고 해서 그 meta 태그의 사이트 이름이나 설명을 여러 번 바꿨을 경우에 웹사이트를 음식점이나 카페로 비유를 하는데 도메인은 주소야.
그러니까 무슨 무슨 아파트 단지의 일 층 상가의 일 호점인 식당이나 카페인데 그 카페의 물리적인 위치는 바뀌지 않아. 도메인이 안 바뀌니까. 그런데 맨날 간판이 바뀌는 거야. 그러면 구글이 어 오늘 여기 주인이 바뀌었네? 주인이 바뀌었네? 주... 실제 주인은 안 바뀌었는데 간판이 계속 바뀌니까 구글이 헷갈리는 거지. 어, 물론 나중에 구글이 아, 나 최종적인 거로 인식하겠지만 그 과정에서 있었던 혼란을 구글도 똑같이 겪는다는 거지. 그래서 어, 검색 순위에 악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어, 챗지피티 내 설명이 맞아?
네, 맞아요. 그 사이트의 이름이나 설명을 너무 자주 바꾸면 검색 엔진이 혼란스러워할 수 있고 그 과정에서 검색 순위에 영향을 줄 수 있답니다. 예, 가능하다면 한 번 정한 이름과 설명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어, 검색 엔진 최적화에도 훨씬 유리하고 구글도 안정적으로 사이트를 인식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마이블로그 빌더의 환경 설정에 가면 검색 엔진 최적화 환경 설정이 있고 거기에 사이트 제목, 사이트 키워드, 사이트 태그, 그 다음에 사이트 description을 백오십 자 이내로 본인이 회원이 직접 입력할 수 있는 항목이 있어. 그래서 이걸 입력하면 메타 태그에 자동으로 반영이 되는 거지. 예를 들어서 MentalHero 같은 분은 mentalhero 점 케이알인데 태그를 MentalHero, 정신건강, 스트레스 관리, 번아웃 극복, 뭐 마음 챙김 등등등등 건강과 심리에 대해 상담에 관련된 내용으로 쭉 써주셨고, 어, 사이트 소개를 지친 몸과 마음을 위한 실전 웰니스 가이드, 멘탈 히어로는 과학적 솔루션으로 뭐 이렇게 뭐 건-, 현실적인 파트너입니다. 이런 식으로 기-, 써주셨는데 자기 도메인과 자기가 하고 싶은 어떤 앞으로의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어떻게 요 네 가지를 설정해야 되는지 구글 검색 엔진이 잘, 그러니까 도메인과 연결해서 좋을지 설명 좀 해줘.
사이트 제목, 키워드, 그리고 설명을 잘 설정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어, 사이트 제목은 도메인과 일치하면서도 핵심 주제를 잘 담아내는 게 좋아요. 어, 키워드는 사람들이 검색할 때 사용할 만한 연관성 높은 단어들을 선택하는 게 중요하고요. 태그 역시 그와 비슷하게 사이트에서 다루는 주제나 서비스와 관련된 단어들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이트 설명은 방문자들에게 한눈에 사이트가 어떤 곳인지 알려줄 수 있도록 명확하면서도 어, 매력적으로 작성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네 가지 요소를 잘 조화롭게 설정하면 검색 엔진도 사이트를 잘 이해하고 검색 결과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거예요.
어, 그러면 우리 회원이 마이블로그 빌더 회원이, 어, 자기 이제 도메인을 땄고 도메인을 딴 다음에 요 네 개의 그 meta 태그 요소, 핵심 요소를 챗지피티를 통해서, 어, 물어보는 건, 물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지. 자, 자기가 잘 생각이 안 나고 오랜 기간 방치하는 것보다는 챗지피티의 도움을 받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어떻게 생각해? 제가 챗지피티가 대답하는 동안 제가 화면으로 이걸 어떻게 만드는지 챗지피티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챗지피티 한번 설명을 해줘봐.
물론이죠. 챗지피티를 활용하면 메타 태그 설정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예를 들어 사이트의 주제나 특징을 간단히 알려주시면 그에 맞는 키워드나 설명 같은 걸 제안해 드릴 수 있답니다. 이렇게 함께 고민하면서
네, 지금 일단 제가 이 챗지피티에 와서 어, mentalhero 점 케이알의 웹사이트의 어, meta 태그를 설정해야 하는데 어, 사이트 제목, 그 다음에 사이트 태그, 그 다음에 description, 그냥 생각나는 대로 디스크, 어, 일단은 챗지피티는 descript, descript, 어, 굳이 영어로 쓰실 필요가 없고, 챗지피티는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를 어떤 맥락인지 이해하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저 descript라는 저런 용어가 내가 영어를 한국어로 쓸 때 좀 틀려도 다 알아듣습니다. 유튜브의 어떤, 어, 강사들은 뭐 오탈자가 없어야 된다고 그러는데 오탈자 있어도 정확하게 작동하거든요. 를, 어, 추천해줘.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만 하면 한 가지 이제 문제가 멘탈 히어로가 여러의 의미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챗지피티로 뭔가 질문을 할 때는 답변을 한정적으로 할 수 있게 프롬프트도 계속 뭔가 제한사항을 걸어줘야 되는 거예요. 멘탈 히어로라는 도메인은 무조건 정해진 거고, 이거에 대해서 무엇 무엇을 설명해 줘 라고 할 때 그 목적어에 해당하는 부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한정, 그러니까 제한 효과가 생기는 거죠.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달, 해달라고 하는 거니까. 근데 그런 거 없이 뭐 멘탈 히어로의 뭐 meta 태그에 대해 추천해줘 이러면 meta 태그 안에 설명할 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다 얘가 끄집어낸다면 내가 원하는 그 항목의 답변 내용은 줄어들 수밖에 없죠. 제가 이제 오프라인 강의 시간에도 많이 말씀드린 게 챗지피티는 한 번에 뱉어내는 답변의 양이 정해져 있어요. 시간과. 그러니까 내가 두, 두루뭉실 얘기를 하면 내가 원하는 내용이 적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네, mental 히어로, 당신의 멘탈을 지키는 히어로, 뭐 간결하면서도 뭐 잘 나타납니다. 뭐 이렇게 등등등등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고 이렇게 하시는 방법이 있고 본인이 한 게 맞는지 이런 거를 얘한테 물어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느냐, 화면을 열어서 아까 그 질문을 했잖아요. 거기에 요 캡처를 집어넣는 거예요. 캡처를, 캡처한 내용을 여기다 집어넣고, 어, 그러니까 클립보드에 내용이 들어갑니다. 꼭 업로드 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미지는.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음, 내가 적, 적용한 내용인데, 어, 점검을 부탁해. 이렇게 하시면 아까 우리가 자, 그러면 일단 사, 사이트 제목, 현재, mental 히어로, 제안 내용, mental 히어로, 마음을 지키는 히어로, 멘탈 웰니스 플랫폼, 뭐 등등. 그 다음에 사이트 키워드 괜찮습니다. 다만 쉼표 뒤에 공백이 잘 유지되어 있어야 하며 최대 열 개에서 열두 개가 이상적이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사이트 태그 또 좀 똑같은데 키워드와 동일하게 유지하되 태그 항목이라면 중복되지 않는 뭐 이렇게 키워드도 유용할 수 있다라고 하네요. 자, 그래서 이거는 조금 이따 또 한번 물어볼게요. 그, 그 다음에 이제 description, 현재, 지친 몸과 마음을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했는데 너무 훌륭하답니다. 이거 제가 쓴 건 아니고 그 회원분이 쓰신 거죠. 그래서 일단 제가 이, 이걸 저장을 하고요. 이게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거는 이제 관리자 페이지니까 에스이오에 대해서 전혀 반영을 안 해놨고요. 홈페이지를 누르면 이, 이분의 홈페이지가 뜨잖아요. 여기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검사나 페이지 소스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페이지 소스를 누르면 어, 이 내용이 그러니까 이제 구글 검색 엔진은 이렇게 보는 거죠. 이 내용을. 근데 여기 보시면 우리가 했던 내용들 중에 어, description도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트 타이틀이 여기 있네요. 그 다음에 description이 또 나오긴 하는데 요거는 저 위에 거랑 조금 달라요. 여기는 오지 태그가 들어있는 부분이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어, 카카오톡이나 이런 데 유알엘을 우리가 붙여서 친구한테 내 주소를 전달할 때 그때 거기에 이렇게 카드 형태로 보여주는 거 있잖아요. 그때 이 내용이 보여지는 거고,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이제 어, 사이, 여기 사이트 블로그 전체 키워드가 있네요. 사이트 키워드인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사이트 태그가 있어요. 이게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 구글이 이걸 보고 이 사이트가 어떤 속성인지를 보는데 이게 자꾸 바뀌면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일단은 어, 저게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사이트를 만들었을 때 글을 쓰는 것보다 이걸 먼저 하셔야 돼요. 어, wakeness 점 케이알이라고 돼 있는데, 예, 이렇게 사이트 이름, 메뉴 일 이런 식으로 저희 마이블로그 빌더를 처음 생성하면 이렇게 blank 상태로 어, 사이트가 이제 오픈이 되거든요. 그러면 아까 제가 얘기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meta 태그와 영향이 있는 것들인데 지금 meta 태그 자체가 없다는 거죠. 내용 자체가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까 우리 그 멘탈 히어로는 되게 내용이 많았는데 이분은 내용이 하나도 없잖아요. 이런데 사이트 이름 이런 것도 원래 사이트 이름을 여기다 넣으라는 건지 사이트 이름이 이 사이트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채워 넣으셔야 돼요. 네. 여기도 보면 뭐 아무 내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빨리빨리 해주셔야 되는데 아까 제가 마, 만드는 요령은 어, 챗지피티를 통해서 하시면 된다고 그랬잖아요. 여기서 아까 똑같이 어, 이번엔 Wake Inside 케이알에 대해 meta 태그 어, 출력해줘. 근데 여기서 뭐 제가 질문할 때 뭐든지 한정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일단 저 Wake Inside가 뭔지, 그러면 이제 멘탈 히어로와 비슷하다. 그러면 이제 어, 운영 방안, 사이트 운영 방향은 멘탈 히어로와 비슷함. 이렇게 하면 이제 답변을 해줄 거예요. 네, Wakeness, 내면을 깨우는 삶의 시작. 어, 좋네요. 네, 이런 식으로 사이트 키워드, 사이트 태그 다 만들어주고 description도 Wake Inside는 내면의 소리 귀 어쩌고 저쩌고. 제가 어쩌고 저쩌고 그러는 거는 기니까 짧게 만드는 거지. 예, 이해해 주세요. 음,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이트를 만들 때 본인들의 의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이런 거 사이트를 만들고 싶다. 그랬을 때 그 의도를 얘기해 주면 된다라는 거죠. 의도를 얘기하고 어, meta 태그를 출력해 달라고. 근데 그 meta 태그도 많으니까, 항목이 많으니까 어, 타이틀, 뭐 description, 사이트 태그, 뭐 사이트 키워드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주시면 좋다라는 거죠. 어, 오늘은 일단은 사이트를 처음에 개설했을 때 어떻게 세팅을 해야 되는지 측면에서 첫 번째를 말씀드렸어요. 그 어, meta 태그를 무조건 설정해야 된다. meta 태그를 무조건 설정해야 되는 거를 잘 이해를 하셔가지고 장시간 방치하지 마시고 바로 어, 지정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른 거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저희 마이블로그 빌더로 온라인 신문사도 운영할 수가 있는데 문화 경제신문 이렇게 치면 이게 사이트 이름이죠. 그러면 검색이 지금 사 번에 되고 있잖아요. 예. 그럼 이분은 도메인은 이거지만 케이씨이디케이알이지만 브랜드명을 사이트 이름을 문화경제신문으로 했기 때문에 문화경제신문이라고 쳤을 때 사 페이지에 뜨는 거예요. 사, 네, 사 번에 뜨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렇게 노출이 되면 어떻게 하라고요? 클릭을 하시라고. 그래서 요 웹사이트가 어, 저렇게 검색이 됐을 때 클릭률을 체크하거든요. 그래서 저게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처음에 내가 웹사이트를 만들 때 십 페이지나 십일 페이지에 검색 결과 십일 페이지에 노출될 수 있는데 저걸 이제 내가 몇 페이지에 노출되는지 궁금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봤을 때 십일 페이지다 그러면 아유 십일 페이지네, 실망스러워 이렇게 하고 클릭하지, 클릭 안 하고 나가지 마시고 그걸 꾸준히 클릭을 하시면 이 문화경제신문 같이 일 페이지에 노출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 이거 이 회원님도 저한테 맨날 얘기하시는 거예요. 한 두 달 됐거든요. 왜 일 페이지에 노출이 안 되냐는 거예요. 문화경제신문을 쳤을 때. 근데 이렇게 문화경제신문이라고 들어, 문화경제, 문화경제신문이라고 들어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사이트가 새로 생겼을 때는 내 사이트의 파워가, 에스이오 파워가 약하기 때문에 십일 페이지에 뜨는 거예요. 근데, 어, 사이트가 이제 방문을 계속 구글에 방문을 하면서, 어, 여기에 콘텐츠도 쌓이고 그런 메타 태그들이나 이런 것들이 잘 정리가 되어 있게 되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누군가가 검색을 했을 때 문화경제신문이라는 걸 검색했을 때 클릭했던 사이트들이 있잖아요. 그, 그 검색어와 클릭했던 그 관계에 대해서, 어, 구글이 분석을 해서 그 순위를 계속 올려주는 거죠. 네, 오늘 얘기가 굉장히 길어지고 챗지피티까지 동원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예, 어, 길어졌는데 오늘 사실 내용은 간단한 거였고요. 근데 그 안에 비하인드 스토리나 또는 우리가 꼭 이, 이해해야 되는 구글 에스이오에 관련된 내용을 챗지피티와 함께 알아봤습니다.